안녕하세요, 김재중입니다. 이공이이 희망티비 세상을 구하는 나눔, 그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를 따라서 차근차근 시작해 보실까요? 첫 번째는요, 그린 열매를 후원하고 엔에프티 받기. 스마트폰으로 체리 희망 나눔 플랫폼을 설치한 후에 각각의 권한을 허용해 주세요. 회원가입을 선택하시고요. 이메일 확인 후 동의하고 가입 버튼 클릭. 사용하실 닉네임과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. 본인 인증 완료 후 보이는 나눔 추천 화면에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또는 사랑의 열매 캠페인을 클릭. 후원하고 엔에프티 받기와 후원만 하기 중 원하시는 걸 선택합니다. 십만 원 이상 기부 시 선택할 수 있는 후원하고 엔에프티 받기는 십만 원당 한 개의 그린 열매 엔에프티를 드리는데요. 원하시는 만큼 수량을 설정한 후 본인이 원하는 고유 번호를 선택하고 결제를 완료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, 미술작품 엔에프티 구입을 통해 기부하기. 먼저 카카오톡을 열고 우측 하단의 점 세 개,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역시 우측 하단에 보이는 전체 서비스를 선택한 후 클립을 눌러 들어가시면요, 좌측 상단에 막대기 세 개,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. 메뉴로 들어가 클립드롭스 선택 후 사랑의 열매 그린 나눔 캠페인을 눌러 토스 계좌이체로 기부해주세요. 기부도 하고 인기 화가의 작품도 소장하고 일석이조, 손가락 끝에서 시작되는 지구를 위한 한 걸음, 우리 같이 함께해요. 그린 나눔 캠페인!